천구백팔십 년대 개인용 컴퓨터가 대중화되기 시작했을 때부터 꿈의 기술로 통했던 양자 컴퓨팅의 상용화가 성큼 다가왔습니다. 첨단 물리학과 컴퓨터 과학의 만남인 양자 컴퓨팅 경쟁에 결승선이 보이기 시작했다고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빅테크를 주축으로 연이은 기술적 돌파구가 이뤄졌고, 지금까지 실험실을 벗어나지 못했던 기술을 상용 시스템으로 도입할 날이 멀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아이비엠은 지난 유월 이전 설계에서 빠진 핵심 구성 요소들을 채운 양자 컴퓨터의 청사진을 발표하고 본격적인 상용화의 가능성이 명료해졌다고 밝혔습니다. 업체의 양자 이니셔티브 책임자인 제이 갬베타는 양자 컴퓨터는 더 이상 꿈이 아닙니다 라며 이천삼십 년까지 이를 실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구글에 이어 또 한 차례 이천삼십 년 양자 컴퓨터 실현 가능성이 제기된 셈입니다. 지난해 말 구글은 기술적인 난제들 가운데 한 가지를 해결하고 이천삼십 년까지 산업 규모의 양자 컴퓨터 구축이 가능하다고 밝혀 아이티 업계와 월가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최근 실적 발표 자리에서 분기 성적표만큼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은 것은 사티아 나델라 최고 경영자의 양자 컴퓨팅 관련 논평이었습니다. 양자 컴퓨팅이 클라우드 컴퓨팅의 차세대 대형 성장 레벨이 될 것이라는 그의 발언은 관련 업체들의 주가를 들썩이게 했습니다. 특히 월가는 아이온큐에 조명을 집중했습니다. 양자 컴퓨팅이 마이크로소프트의 핵심 사업 중 하나인 클라우드 사업 부문에 커다란 추진력이 될 것으로 보는 나델라의 발언이 아이온큐의 대형 호재가 될 수 있다는 의견에 힘이 실렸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이 아이온큐에 대해 낙관하는 이유는 경쟁사에 비해 몇 가지 핵심적인 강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업체의 양자 컴퓨팅에 대한 독특한 접근법입니다. 양자 컴퓨팅 경쟁에 뛰어든 기업들은 거의 모두 초전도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입자를 절대 연도 근처까지 냉각시켜야 하는데 이는 커다란 비용을 발생시킵니다. 반면 아이온큐의 포획 이온 접근법은 실온에서 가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비용 부담이 크게 줄어들고 시스템 내 모든 큐비트를 연결할 수 있는 능력으로 인해 향상된 오류 정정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기업 공개 이후 업체의 매출액은 매년 두 배 상승했고 올해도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에 무게가 실립니다. 다만 대규모 자금을 연구개발 알앤디에 투입하고 있어 아직 흑자 전환을 이뤄내지 못한 상태입니다. 강세론자들은 아이온큐를 양자 컴퓨터 세계의 엔비디아라며 강한 기대를 내비치지만 중장기 성장 가능성을 낙관하더라도 최근 일 년 사이 주가 폭등으로 인해 valuation 부담이 높은 상태라는 것이 월가의 진단입니다. 업체의 과거 십이 개월 매출액을 기준으로 한 주가 매출액 비율이 백팔십이 배에 달해 엔비디아의 수치 삼십 배를 크게 웃도는 상황입니다.